써마지 같은 경우는 첫 샷 할 때, 시작할 때만 쿨링이 나오기 때문에 움직이면 엄청 아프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싹 지워드릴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 세르프를 제 얼굴에 직접 하면서 시술 설명을 한번 해봐 드릴 건데요. 어떠한 마취크림도 바르지 않았고 당연히 수면 마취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아팠다면 당연히 마취크림을 두껍게 발라야 되고 또한 시술하면서 제 표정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제 얼굴에는 젤만 도포되어 있는 상태인데 시술 한번 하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팁을 보면 이 팁 사이즈가 써마지 팁보다 50% 정도 크게 되어 있는데요. 팁이 크다는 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이 세르프를 600샷 하게 되면 써마지에 900샷 한 것과 같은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기 때문에 효과도 훨씬 더 길어지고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시술을 해볼 건데요. 세르프를 할 때는 여러 가지를 먼저 세팅을 해놓고 시작합니다. 무슨 말이냐? 첫 번째, 에너지 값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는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설정할 수 있고요. 보통은 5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강도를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고요. 깊이도 깊은 층, 중간층, 얕은 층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제일 먼저 깊은 층 해볼 건데요. 깊은 층은 2MHz의 주파수를 이용해서 하관 쪽을 울써마지처럼 라인을 정리하면서 탄력을 주는 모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건 쿨링의 강도입니다. 쿨링은 1, 2, 3단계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 보통은 2단계로 많이 하게 됩니다. 사실 3단계로 하게 되면 아무런 느낌이 들지 않고 시원하기만 한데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레이저를 받고 있는 것이 맞나 싶을 만큼 의심하실 수 있을까봐 2단계로 보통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깊은 층을 5단계 에너지 강도와 2단계 쿨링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리시겠지만 칙칙칙칙 소리가 나는데요. 이것이 쿨링 가스가 나온 겁니다. 이 쿨링 가스는 샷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무빙을 하면서 움직일 때도 지속적으로 시원하게 해주기 때문에 통증이 느껴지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고요. 이러한 쿨링 때문에 무빙하면서 시술할 수 있습니다. 써마지 같은 경우는 첫 샷 할 때, 시작할 때만 쿨링이 나오기 때문에 움직이면 엄청 아프거든요. 하지만 이 세르프 같은 경우는 움직이면서 피부 결과 근육의 움직임, 지방층의 처짐의 정도에 따라서 무빙하면서 시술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쿨링 가스는 인체에 100% 무해한 가스이기 때문에 흡입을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환자분들이 레이저를 선택할 때 울써마지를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울써마지 같은 경우는 엄청 큰 통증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수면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뻐지기 위해서 수면하는 것도 어느 정도의 두려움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병원에 오셨던 어떤 80대 여자 환자분 같은 경우는 가뜩이나 가만히 있어도 아픈데, 즉 관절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픈데 이뻐지기 위해서 아픈 것까지는 하기 싫다라는 분도 있었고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세르프 같은 장비가 되겠습니다. 안 아프기 때문에 수면도 필요 없고 마취크림도 필요 없고 저랑 편하게 대화하면서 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안 아프니까 효과가 없는 거냐라는 분도 있는데 이 세르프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논문들이 나와 있습니다. 하관 쪽에는 부피를 감소시켜주면서, 즉 라인을 만들어주면서 효과가 있고 써마지보다 효과가 길다라는 논문이 나와 있으니까 과학적으로 증명되어 있고 세계 1등 레이저 회사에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시고 시술을 받으면 되고요. 특히나 시술하는 것이 바로 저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효과를 장담하시고 아픔은 걱정은 내려놓으시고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것이 가장 깊은 층의 레이저였는데요. 얕은 층으로 바꾸어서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얕은 층의 시술은 이 쿨링 가스가 나오는 소리가 조금 더 경박스러운데요. 잔잔바리하게 고주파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깊이는 목주름과 이마, 미간, 눈가 포함해서 모든 부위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인데요. 얘는 피부결을 정돈해주고 다듬어주고 조금 더 모공도 쪼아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르프 같은 경우는 단순히 뭔가 고주파니까 탄력을 주겠지라는 것도 있지만 깊은 층의 탄력과 겉층의 탄력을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팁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세르프를 600샷 받게 되면 써마지를 900샷 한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피부가 얇은 분들은 사실 600샷을 한꺼번에 받기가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는데요. 세르프 같은 경우는 600샷을 구매하시고 한 번에 300샷 하시고 6개월 뒤에 다시 300샷을 할 수 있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고요. 피부가 얇은 분들은 이런 소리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써마지를 했는데 피부가 꺼졌어요, 또는 지방이 녹았어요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은 지방이 녹았다기보단 일시적으로 수분 감소가 일어나면서 살 빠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세르프는 깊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환자분들이 걱정하는 그런 수분 감소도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 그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들을 이루어내는 것이 바로 세계 1등 레이저 회사인 루트로닉과 사이노쇼의 기술력이고, 또한 한동엽 원장의 이 손맛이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술했는데요. 제 얼굴 피부 상태를 보시면 알겠지만 붉어지거나 붓거나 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약속이 있고 남편분 몰래 시술을 받는다 하더라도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일상생활에 복귀가 가능하시고요. 다른 레이저들 같은 경우는 후관리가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요. 세르프 같은 경우는 후관리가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차가운 마스크팩은 오히려 열 에너지가 바깥으로 빨리 빠져나갈 수 있게 하기 때문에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어서 차가운 마스크팩도 권고드리지 않기 때문에 집에 가서 그 어떤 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물만 많이 드시고 크림만 충분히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세르프가 통증이 없다는 거, 효과가 훨씬 더 오래 간다는 거, 그리고 후관리가 따로 필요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일상생활을 복귀 가능하다는 걸 설명드렸는데요. 환자분들의 피부에 맞게 어떤 것을 시술해야 될지 고민이시라면 병원에 직접 오셔서 저랑 면밀히 상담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중에 옵션 중에 하나로 이 새롭게 나온 세르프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